전라북도 군산시 여성교육장에서 지난 25일 제1회 서해수호의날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기념식은 지난 2010년 3월 26일 천안함 피격사건을 비롯한 2010년 11월 23일 연평도 포격사건으로 인한 호국 영령들의 희생을 추모하고 범시민적 안보다짐 결의를 위해 추진됐습니다. 행사에서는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과 잘가거라 아들아 헌신낭독 및 문동신 군산시장과 진희완 군산시의회 의장의 기념사가 진행됐습니다.
현재 북한은 국제사회의 많은 우려와 유엔의 결의와 여러 가지 제재에도 불구하고 무모한 도발과 광란으로 세계 평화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정부는 서해수호의 날을 법정 기념일로 정하여 북한의 도발에 맞서 고귀한 생명을 바치신 호국 영령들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추모하고 우리 영해와 영토에 대한 수호 의지를 다지는 의미 있는 자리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이와 더불어 결의문을 통해 기념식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은 북한의 도발에 대해 강력히 규탄하면서 정부의 자위적 국방능력 강화 필요성에 대해 무게를 실어 외쳤으며 NLL을 반드시 사수하자 결의했고, 기념식에 참여한 500여 명의 사람들은 내 나라 내 겨레를 합창하면서 국가안보 결의에 한뜻을 모았습니다. 한편 군 당국은 2016년을 시작으로 매해 3월 넷째 주 금요일이 법정기념일인 서해수호날로 지정됨에 따라 국가를 위해 몸을 바쳐 싸우다 희생한 호국 영웅들의 희생정신을 기리고 국가안보 의식의 중요성을 되새기는 자리가 될 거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군산시 여성교육장에서 K-LAN 유희광입니다.